친구 여러분 안녕.
안녕.
자, 아빠와 함께 배우는 신나는 영어 공부 영어짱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어 왕초보예요.
<laughs> 유튜브 왕초보, 영어 왕초보예요. 영어의 제일 기초라 할 수 있는 알파벳. 하지만 영어 유치원을 다녀도 영어 학원을 다녀도 제대로 익혀지지 않는 그 알파벳. 아빠가 어떻게 하면 알파벳을 예쁘게 쓸 수 있는지, 그리고 대문자, 소문자 모두 자신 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배운 다음에 영어 짱 되세요.
네. 네. 네.
친구들도 함께 영어 짱 되기를. 자, 영어 노트를 보면 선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지.
네.
선이 네 개라는 것은 칸은 하나, 둘, 세 칸이 있지.
네.
알파벳에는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는데 클 대자라는 한자 알지?
네.
작을 소자라는 한자 알지?
네.
그러면 대문자는 큰 문자, 소문자는 작은 문자야.
네. 네.
대문자는 세 칸 중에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꽉 채워서 쓰면 돼.
네.
소문자는 이 가운데 칸, 두 번째 칸은 꽉 채워서 아래 또는 위로 이어지는 게 소문자야.
네. 네.
알파벳을 지금 영어짱TV에서 가르쳐주는 순서대로 쓰면 굉장히 예쁜 글씨가 나올 수가 있어.
네.
자, 알파벳 A부터 G까지 대문자, 소문자 순서대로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보고 따라서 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A부터 한번 써볼게요. 요건 놔두고. 자, A부터 한번 써볼게요. 아빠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문자 A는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꽉 차게. 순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소문자 A를 한번 적어볼게요. 아빠가 말한 것처럼 가운데 칸을 꽉 차게 적어주면 됩니다. 소문자 A. 잘 보세요. 하나, 소문자 A. 아시겠죠?
네.
이어서 B를 한번 써볼게요.
네.
먼저 긴 선을 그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아시겠죠?
네.
자, 소문자 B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자, 먼저 긴 선을 그은 다음에 하나, 둘. 됐죠?
네.
대문자, 소문자 C는 알파벳 중에 제일 쉬운 거예요. 자, 아빠가 C를 한번 써볼게요. 자, 대문자 C. 하나. 자, 한 번 더. 하나. 소문자 C는 이 대문자 C를 두 번째 칸, 가운데 칸에 작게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쉽죠?
네.
자, 잘 보세요. 하나, 하나. 됐죠?
네.
자, D도 한번 써보자. 먼저 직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네.
자, 대문자 D 하나, 둘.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소문자 D 한번 보세요. B랑은 반대로 적으면 되는 거야. 좌우가 바뀌게. 그러니까 소문자 D는 먼저 이렇게 동그라미를 한 다음에 위로 쭉 올려서 다시 내리고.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를 한 다음에 위로 쭉 올리고 다시 내리고. 아시겠죠?
네.
자, E를 한번 볼게요. 먼저 긴 선을 그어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요거 쓸 때 제일 위에 선하고 제일 밑에 선은 조금 길게, 가운데 선은 그 선들보다는 조금만 짧게 적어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네.
자, 소문자 E를 한번 적어볼게요. 역시 가운데 칸이 꽉 차게 하나. 자, 한 번만 더 적어볼게. 하나. 됐죠?
네.
자, F 적는 거 보세요. 먼저 긴 선을 똑같아요. 쭉 긋고 위에 걸 조금 길게, 밑에 걸 조금 짧게. 아시겠죠?
네.
자, 대문자 F 다시 한번 씁니다. 위에 거, 밑에 거.
네.
자, 소문자 F는 요 대문자 F의 제일 위에 부분을 뭐로? 곡선처럼 구부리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아빠 한번 써볼게. 이렇게 뿅. 됐지?
네.
자, 이렇게 뿅. 됐지?
네.
자, 오늘 마지막 시간 G.
네.
자, 오늘 막 알파벳 G 한번 볼게. 자, G는 이렇게 C처럼 쭉 적다가 요 부분에서
네.
우리말 우처럼 넣어주면 돼.
네.
알겠지? 자, C 적는다 생각하고 쭉 적어주다가 여기서 멈추고 우를 적어주면 되는 거야.
네.
자, 소문자 G 한번 볼게. 자, 동그라미를 요렇게 한 다음 우산 손잡이 있지, 현서. 자, 동그라미를 요렇게 그린 다음 우산 손잡이처럼 구부려주세요.
네.
자, 동그라미를 쓰고 밑에 우산 손잡이처럼 구부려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배우기로 한 알파벳 A부터 G까지 아빠가 순서를 가르쳐 줬죠.
네. 네. 네.
그러면 방금 배운 알파벳 A부터 G까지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아빠가 불러줄 테니까 배운 순서대로 예쁘게 한번 써보세요.
네.
자, 대문자 A 빨리 한번 써보자. 자신 있겠어? 오, 잘했어요. 자, 소문자 A 한번 써보세요. 오, 예쁘게 잘 적었습니다. 자, 이제 대문자 B. 자, 조금 바르게 이렇게 딱 직선으로 해주면 너무 좋을 텐데 그건 조금 이따가 더 연습을 합시다. 자, 소문자 B. 소문자 B를 적을 때 이렇게 밑에서 올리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네.
한 번만 소문자 B 한 번 더 써보자. 자, 직선 쭉 긋고, 그렇지. 거기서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긋고 이렇게 이렇게. 알겠지?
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 번만 적어봅시다. 아, 잘 적었습니다. 좋았어요. 자, 이제 제일 쉬운 알파벳 대문자 C. 아, 좀 더 예쁘게 이렇게 커브를 그리면 되겠다. 자, 소문자 C. 좋았어. 자, 이어서 대문자 D. 자, 소문자 D. 잘했어요. 조금만 동그라미를 크게 적으면 좋겠다. 계속 이어서 하자. 자, 대문자 E. 여기서 적어봐. 자, 소문자 E.
오, 잘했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대문자 F. 그렇지. 직선으로 딱 꺼줘. 자, 그 다음에 소문자 F. 오, 잘 적었어요. 마지막, 근데 요거는 같은 크기로 요 부분을 곡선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네.
알겠지?
네.
자, 마지막, 오늘 배운 마지막 대문자 G. 오, 옳지, 잘했어요. 자, 소문자 G. 아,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반복해서 연습하고 또 시청을 하면 훨씬 더 예쁜 글씨로 자신 있게 영어의 가장 첫걸음 알파벳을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아빠와 함께하는 신나는 영어 공부 영어짱TV 그 다음 알파벳 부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아, <laughs> 수고하셨어요. 자, 화이팅! 아유.